한동훈 검사장이 폭행 가해자로 지목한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부 정진웅 부장검사가 압수수색을 방해하는 한 검사장 행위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물리적 접촉이 있었을 뿐이라는 입장문을 냈다. 한 검사장 주장대로 독직 폭행이 아니란 취지다. 정 부장검사는 이날 기자단에 배포한 입장문에서 압수수색 과정에서 한 검사장이 휴대폰으로 변호인에게 연락하기 원해서 그렇게 하도록 했다고 했다. 그는 한 검사장이 무언가 입력하는 행태를 보여 이를 확인하려고 탁자를 돌아 한 검사장 오른편에 서서 보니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있었다고 했다. 그러면서 한 검사장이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압수물 삭제 등 문제가 있을 것으로 판단해 그로부터 휴대폰을 직접 입수하려 했다고 했다. 그는 자신이 한 검사장을 넘어뜨린 게 아니라 이 과정에서 균형을 잃고 같이 쓰러졌다고 주장했다. 한 검사장이 휴대폰 쥔 손을 반대편으로 뻗으면서 빼앗기지 않으려 했고 내가 한 검사장 쪽으로 팔을 뻗는 과정에서 중심을 잃으면서 두 사람이 함께 바닥으로 넘어졌다는 것이다. 그러면서 한 검사장의 압수 거부 행위를 제지하면서 압수 대상물 휴대폰을 실효적으로 확보하는 과정이었을 뿐 탁자 너머로 몸을 날리거나 일부러 한 검사장의 팔과 어깨를 움켜쥐거나 밀어 넘어뜨린 사실은 없다고 했다. 그는 자신이 종합병원 응급실에서 치료 중이라며 사진도 공개했다. 한 검사장 변호인 도착 후 긴장이 풀리면서 팔과 다리의 통증 및 전신 근육통을 느껴 인근 정형외과를 찾았고 의사가 혈압이 급상승해 큰 병원으로 가보라고 해 종합병원 응급실에서 치료 중이라고 했다. 정 부장 검사는 상황이 이러한데도 한 검사장이 독직 폭행이라며 고소한 것은 수사를 방해하려는 의도라며 무고 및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예정이라고 했다. 정 부장 검사의 입장에도 불구하고 일선 검사들은 납득할 수 없다. 피해자 코스프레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다. 한 부부장 검사는 변호인에게 전화를 하려면 당연히 비밀번호를 풀어야 한다며 비밀번호를 푼다고 압수수색 현장에서 자료를 삭제하는 바보가 어디 있냐고 했다. 또 다른 검사는 수사 대상도 안 되는 사건을 억지로 수사하면서 이런 사달이 난 것이라고 했다.